제종길 안산시장은 2018 무술년 새해를 맞아 신년 기자회견을 갖고 시정 운영 성과와 향후 추진 계획을 밝혔습니다.
위치가 확정되어 적극 안산성과 2000만 한 해에 투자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민선 6기 초기부터 추진해온 도시숲 조성 사업이 세계보건기구 권고 기준을 상회하는 성과를 거두며 2년 연속 대한민국 환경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지금 초기부터 꾸준히 추진해온 도시숲 조성 사업은 세계보건기구 권고기준을 상회하는 도시숲 면적을 보유하며 대한민국 환경대상 2년 연속 수상 등 명실상부한 도시임을 도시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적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신재생에너지 보급률 1위를 달성하며 대부도 지역에 도시가스를 공급, 친환경 에너지 자립도시로 도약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시화호 뱃길 복원사업과 방아머리 마리나 항만 개발 사업, 5도 5철의 광역철도 건설 사업을 차질 없이 진행하며 명실상부 경기도의 중심도시로 거듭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시화호 뱃길 복원사업, 방아머리 마리나 항만 개발사업, 90블록 개발사업, 5도 5철의 광역철도 건설사업 등 대형 투자 사업의 차질 없는 진행은 앞으로 안산은 빠르고 쉽게 일자리를 검색할 수 있는 일자리 정보지도
2018년에는 일자리 복지 실현을 위해 3만 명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시민 누구나 빠르고 쉽게 주변 일자리를 검색할 수 있는 일자리 정보 지도를 만들어 양질의 일자리를 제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시민들이 양질의 일자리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인프라를 구축하였습니다. 아시아 최초의 WTC와 생태관광박람회를 비롯해 2017년 전동마을 박람회, 경기정화 상상 그 이상을 시민 안산을 위해 시민의 생각하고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지금보다 더 낮은 자세로 시정에 임하겠습니다.
또 고부가가치 관광사업인 마이스 산업을 적극 발굴 육성해 지역경제 발전에 새로운 전기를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종길 안산시장은 상상 그 이상을 꿈꾸는 도시, 시민 중심 안산을 만들기 위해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지금보다 더 낮은 자세로 시정 운영에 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산방송입니다.